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하우스 밑에 들깨밭입니다. 논 옆에 그 옛날에 논이었었는데 그냥 논을 논두렁만 없애고 그냥 매년 여기다 들깨를 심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어느 해는 또 비가 많이 오는 해는 저쪽 가운데 깊은 데는 좀 노랗게 돼서 좀 못 클 때가 있고, 이렇게 높은 데하고 차이가 많이 날 때도 있습니다. 근데 올해는 이 들깨가 심어놓고 굉장히 가물어서 타 죽은 사람도 많이 있고, 좀 들깨가 굉장히 제 판단으로는 흉년 같습니다. 근데 여기는 좀 일찍은 못 심었는데 그래도 이제 비닐 멀칭을 하고 들깨를 심었는데 날씨도 가물고 비가 이렇게 많이 안 오는 편이 아니라 아주 똑고르게 아주 새파랗게 녹색을 띠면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일주일 전에 이제 순을 다 주었는데 이 순을 주니까 지금 이제 들깨가 이렇게 가지를 더 많이 치고 아주 다부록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고랑에도 아주 깨끗하고 비닐 멀칭은 흑색으로 했습니다. 똑같이 한날 심었는데도 요 가생이는 짧아서 비닐 멀칭을 안 하고 심었더니 이렇게 똑같이 한날 심었는데도 요 비닐 멀칭 한 거하고 이렇게 안 한 거하고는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농사는 비닐 멀칭을 꼭 하셔야지 가뭄도 덜 타고 풀도 덜 나고 습해도 덜 받고 또 흙이 덜 튀어서 병충해도 덜 생기고 여러모로 참 좋습니다. 여기 고랑에는 바스타하고 데브리놀하고 이렇게 섞어서 한번 주면은 나지도 않고 또 난 풀은 죽기 때문에 이렇게 들깨밭이라도 깨끗하게 됩니다. 이거를 그냥 심게 되면 아무래도 한두 번 긁어주지 않으면 풀이 많은데 이렇게 관리기로 비닐 멀칭을 하고 심으면은 굉장히 쉽습니다. 이 거름은 밑거름으로다가 이제 노타리 치기 전에 뭐 퇴비는 그렇게 많이 뿌린 편들이 아닌데 퇴비도 조금 뿌리면 더 좋고, 비료 좀 뿌리시고 석회는 매년 냈으니까 석회 조금 내시면 더 좋고 안 내셔도 됩니다. 들깨는 이제 지금부터 이제 벌레가 먹기 시작하는데 이파리를 끊어 놓고 이파리를 말아 놓고 이렇게 하는데, 그거는 살충제 벌레약을 한 2번 정도 주시면 이 들깨가 깨끗하게 잘 크겠습니다. 약을 안 주게 되면 자꾸 잎을 자르고 순을 자르고 그래서 피해를 받으니까, 이런 것도 지금 좀 메뚜기나 진기미 같은 것들 이렇게 저런 구멍을 내고 그랬는데 그런 거는 큰 피해는 그래도 안 주는데, 이 벌레가 이 새순을 자르고 말아 놓고 잎을 자르고 하는 건 피해가 되니까 살충제를 저녁 때 이렇게 주시면 들깨가 잘 크고 깨끗하겠습니다.
이랑 사이는 한 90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포기 사이는 한 40에서 한 50cm 정도 뛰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크는 거 봐가며 좀 들깨가 좀 덜 크는 것 같다 그러면, 비운다 그러면 고랑에다 뭐 NK 비료나 아니면 뭐 요소에다 가리 조금 섞어서 이렇게 고랑에 뿌리시면 조금 덜 크는 들깨도 더 크겠습니다. 들깨 파종 시기는 대개 6월 말부터 7월 달에 심는데 7월 달까지는 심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너무 늦게 심으면 키가 작고 깨 꽃다리는 큰데 아무래도 수확량이 덜 나니까 6월 말부터 7월 초순경에 가장 많이 심는 것 같습니다. 들깨 농사는 어느 농사보다도 제일 쉬운 게 들깨인데, 들깨는 이제 뭐 대개 이무작 할 때 이제 봄에 뭐 마늘을 캤다든지 양파를 캤다든지 아니면 뭐 단호박을 심었다든지 이제 그런 경우 대개 이제 그 일무작을 하고 이무작으로서 이제 들깨를 심으면, 들깨는 이제 가을을 이제 보통 한 9월 달 이제 베게 되니까 이제 그때 또 비고 또 이제 마늘도 심으시는 분, 양파 묘 심으시는 분들 계시고, 또 가을에 대파 심으시고 또 시금치도 심으시고 그렇게 됩니다. 오늘은 지나가다가 들깨가 잘 올라와서 여러분께 도움 되시라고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